Hi. 오늘 스트리머 목소리 10초 듣고 맞추기 해보겠습니다. 보통 몇 개 하시죠, 다들? 대역죄인만 되지 않을 수 있다면.
Hello. 시간 되는지 다 물어보고 다른 사람들 좀 찾아보고.
실패!
Hello. 시간 되는지 다 물어보고.
캬하.
요새까지. 선택 비용이 5 이하인 용족투를 얻습니다. 또는 비용이 5 높은. 야!
다시.
요새까지. 선택 비용이 5 이하인 용족투를 얻습니다. 또는 비용이 5 높은. 야!
누구시지? 누구세요? 아, 플러리님이었네.
요새까지.
<laughs>
선택 비용이 5 이하인 용족투를 얻습니다. 또는 비용이 5 높은.
아.
야!
인사를 못하겠지만 인사해야 되지만 인사할 수 없지만 인사해야 되지만 인사할 수 없지만에 대한 그 인사를 못하겠지만 인사해야 되지만.
잡네.
여기 일단 보면 제일 위부터 오너 선수, 구마유시, 제우스, 페이커, 케리아 선수들이 있죠. 여기 보면 T1 최애 선수를 선택해주시면 해당 선수의
약간 익숙한 목소리인데? 플레임님인가?
여기 일단 보면
어제 민기 형 결혼식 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 결혼 아무튼 민기 형 결혼.
정상님. Yes.
근데 지금 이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야기 나눈 거 생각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준양이요.
한 두 개 나온 줄 알았는데?
김진우.
뭐야? 스테이지 하나 나온 거야?
와! 와! 와, 씨, 뭐야, 아니. 와! 아이, 7렙 차이나 밀리오랑. 아니, 오늘 존나 잘하네, T1. 아니, 이번 연.
뭐지? 이렇게.
와! 와! 와, 씨, 뭐야, 아니. 와! 아이, 7렙 차이나 밀리오랑. 아니, 오늘 존나 잘하네, T1. 아니, 이번 연.
뭐지? 익숙한데 누군지 모르겠다. 누구지? 어떡해. 누구세요? 아, 얌얌님이구나.
와! 와! 와, 씨, 뭐야, 아니. 와!
아무리 같은 성별이어도 그냥 부끄럽잖아요.
다주님.
아무리 같은 성별이어도.
예전보다는 훨씬 나은 게 편의성 관련해서 다 조정해 준 거라.
포션님.
예전보다는 훨씬 나은.
명품을 샀거든요. 제가 1년에 한 번 명품을 쇼핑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명품을 쇼핑할
선행님. 양띵님이야? 우와!
명품을 샀거든요.
말투 진짜 비슷하다.
제가 1년에 한 번 명품을 쇼핑할 때가 있어요.
아, 두 분 다 목소리 미성이라.
근데 그 명품을 쇼핑할 때의 조건이
아, 멍청이.
파리바게뜨에서 산 닭가슴살이랑 야채 샐러드입니다. 여기 파리바게뜨에서.
파리바게트에서 산 닭가슴살이랑 야채 샐러드입니다. 여기 파리바게트에서
어떡하지? 모르겠다.
친구들아 미안해.
친구들아 미안해.
오늘의
야, 이건 진짜 너무 어렵다. 나 항상 소연님 소리 지르는 톤이 익숙해가지고 야! 비켜! 막 이런 거 있잖아.
궁 쓰면 평타가 안 나가 병.
심파가 억지로 슬픈 장면 넣고 막 그런 거잖아. 너무 질린다고? 근데 있긴 해야 돼.
뭐?
심판? 난 심판 좋은데? 심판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있긴 해야 돼.
풍월량님, 어!
심판? 난 심판 좋은데? 심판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조질 뻔했다.
심파가 억지로.
멕시코요? 멕시코면은 타코가 맛있는데? 멕시코 맛있으니까 이쪽에 주자, 이쪽. 한국이랑 가깝게 있어야지 자주 왔다 갔다 하지.
칸나님!
멕시코 찾아주세요.
이거 진짜 이거는 노래랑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목소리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불판 그냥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갈아드릴게요 이러잖아.
이거 명훈이.
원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역시 명훈이도 목소리가 진짜 좋아.
저희 학교가, 저희 중학교가 그 장애인이랑 같이 이제 학습하는 그런 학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일진 애들이 막 그런 애들 많이 괴롭혔단 말이야.
응?
근데
어? 뭐야?
저희 학교가, 저희 중학교가 그 장애인이랑 같이 이제 학습하는 그런 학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일진 애들이 막 그런 애들 많이 괴롭혔단 말이야. 근데
아, 익숙한데, 아, 익숙한데, 아, 익숙한데 누구지? 아,
그런 애들 많이 괴롭혔다.
그동안 즐거웠어요, 자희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익숙하다. 진짜 익숙한 것 같은데?
그 장애인이랑 같이 이제 학습하는 그런 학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자꾸 들으니까 따연이 오빠 같긴 한데 또 몇 번 들으니까 <laughs> 아닌 것 같아. 또 이러면 또 친구들아 미안해.
저희 학교가, 저희 중학교가 학습하는 그런 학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많이 괴롭혔단 말이야.
미리 안 죄송합니다.
맞았잖아, 맞았잖아.
거기서 제가 한번 이긴 적이 있어요. 이제 내가 저렇게 돼.
지금 식은땀 나는 자희님이라면
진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나설 것 같잖아. 그래서 나서면은
아니 근데 롤 게임이 점점 그런 장면이 좀 안 나와. 예를 들면 예전에 이제 댄디의 5인킥, 페이커 shockwave, 진짜 그 그림 같은 이게
야, 바람의 나라 누구씨? 아, 잠깐만. 파카님.
아니 근데 롤 게임이 점점
진짜 그 고소당할 바람의 나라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덕분에 제가 진짜 네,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뭐 아무리 해동한다 그래도 저랑 별로 다를 거 없을 거예요. 한 2tier? 뭐 김뿡이랑 뭐 좀 비슷하려나?
예! <laughs> 아, 이거 맞춘 겁니다.
솔직히 뭐 아무리 해동한다 그래도 저예요.
이거 네클린 오빠 맞춘 거예요.
한 2tier?
아니 햄버거에 토마토를 왜 먹어요 도대체? 씨발 이걸 왜 먹어?
예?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햄버거에 토마토를 왜 먹어요 도대체?
미안해 친구들아. 뭐? 아 뭐야? 아니 이거 하품할 때를 쓰시면 어떡해?
씨발 이걸 왜 먹어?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게? 왜 자꾸 인챈트 틀리는데 왜 자꾸.
응원법. 어? 이거 뭐야?
민윤기, 정호석, 박지민, 김태영, 전정국, BTS. 아, 저 이거 할 때 아니라 맞춰야 되는 거지.
응원법. 어? 이거 뭐야?
와! 룩삼님!
응원법. 어?
목소리는 몰라도 합격.
이거 뭐야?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연막에 큰일 날 뻔했어.
너 T야? 그만해. 운이 없었다는 얘기하는 거잖아. 어? <laughs> 너 T발씨야?
던님!
어차피 도발 뚫어도 킬각 안 나와.
아니 던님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는 버릇, 아 진짜.
자, 얘는 심플해. 궁도 바뀌었어요. 못 끊기도 없고 스킬을 3번 맞춘 다음에 평타 치면은 패시브야. 그게 핵심이야. 그것만 기억해. 올라프 이거 뭐야 이거.
아?
자, 얘는 심플해. 궁도 바뀌었어요. 못 끊기도 없고 스킬을 3번 맞춘 다음에 평타 치면은 패시브야. 그게 핵심이야. 그것만 기억해. 올라프 이거 뭐야 이거.
프린이라기에는 텐션이 조금 낮나?
자, 얘는 심플해. 궁도 바뀌었어요. 못 끊기도 없고 스킬을 3번 맞춘 다음에 평타 치면은 패시브야.
젤리님.
자, 얘는 심플해.
와, 나 지금 이거 프린이라고 저격받은 거야? 와, 진짜 나 인챈트한테 너무 약해. 이 중에서 한 세 개 정도, 한 42개? 42개 정도? 아, 여기까지 <laughs> 함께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영원한 유바인가요? 그렇지 않아! 다시 할까? 처음인 척?
똑같은 분 또 틀리면 진짜 나락가요 짜힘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려고 왔습니다. 같이 게임하시던 따연이님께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아, 그건 솔직히 그것도 억울합니다. 맨날 소리 지르는 것만 <laughs> 들었는데 그렇게 조용하게 이야기하는 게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다음 플랫폼은 아프리카인가요? 유튜브인가요? 제가 옮기게 되면 세 번째인데 있냐 자식아.
사과라고 하시고 사과 그림 그려놓으신 행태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떻게 알았지?
아니,
그분들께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더 분발하겠습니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방송을 보고 유튜브를 봐서 더 분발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개 숙인 건데 숙여지지가 않네요. 아니, 죄송합니다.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모를 정도의 존재감을 가진 사람들이란 뜻인가요?
아, 악질 기자님. 아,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보다 훨씬 크신 분들인데 절대 그거는 뭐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들리는 거지? 이러시고? 아닙니다. 제 말로 상처를 받으셨을 많은 스트리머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왜 심심한 사과를 하시죠? 그러면 조금 짭조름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쌉싸름하기도 한 그런 사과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충주 사과 어딨죠? 그건 저도 먹어보고 싶은데. <laughs> 더 분발하는 그런 견자희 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